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지 아나운서입니다. 제가 이번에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에서 취업률 높고 전망도 좋은 자격증 과정을 런칭했다는 소식을 듣고 소개해드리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바로 청소년 지도사 한국어 교원 이 급 과정을 런칭했다고 합니다. 와! 청소년 지도사는 수련시설, 상담시설, 보호시설 등 청소년이 활동하는 곳에서 청소년 프로그램 및 청소년의 활동을 지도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은 청소년기본법 제이십일 조 일 항에 의거하여 청소년 지도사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청소년 지도사 연수기관에서 실시하는 연수 과정을 마친 후 국가로부터 자격을 부여받는 국가 전문 자격증입니다. 특히 청소년 기본법에 따라 청소년 관련 모든 활동 현장에서는 청소년 지도사를 필수로 배치하여 청소년 육성 업무에 종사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청소년 단체 및 시설이 점점 증가하면서 청소년 지도사의 필요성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 청소년 지도사 과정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동시에 단축시켜 효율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의 청소년 지도사 교수진은 청소년 지도학의 명문, 명지대학교 청소년 지도학 석박사 출신으로 구성된 최강 라인업을 자랑하니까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끝! 최근 국내 다문화 학생 수가 급증하고 국외 한국어 교육기관이 증가하는 등 한국어 교육 수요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은 국어를 모어로 사용하지 않는 외국인, 재외 동포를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국가공인 유망 자격증입니다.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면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해외 진출 기업체, 국내외 정부기관 등에서 한국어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어요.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에서는 다양한 기관과 대학에서 십 년 이상의 강의 경력을 보유한 뛰어난 교수진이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 취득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격증은 따고 싶은데 과목 구성은 어떻게, 무엇부터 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다고요? 다들 처음에 어렵고 막막한 건 똑같아요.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에서 전문 학습 플래너 선생님이 일 대일로 맞춤 학습 설계를 해드리니까요. 믿고 따라만 오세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학습 상담을 받고 싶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